고창군의회 사무과 직원들은 지난해 십이월 고창군의 한 주점에서 회식했습니다. 군의원이 마련한 자리였고 도중에 차남준 군의회 부의장이 합류했습니다. 이미 취해 있던 차 부의장은 남직원들 나가라고 말했습니다. 남성 공무원들이 나가고 여성 공무원 두 명만 주점 방 안에 남았는데 차 부의장이 이중 한 명을 폭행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머리를 이렇게 까고 때리고 뭐 이렇게 잡고 막 그리고 그냥도 치고 여기 치고 막 그리고 대면서 안고 이랬던 것들이 막 연속적으로 막 있어요.
전북 시군 공무원노조협의회는 기자회견을 열고 차 부의장을 규탄했습니다. 여성 공무원들에겐 공포의 시간 그 자체였지만 제대로 된 사과를 하지 않고 있다며 의원직 사퇴와 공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군의회에도 항의 서한을 전달하면서 제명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 이에 대해 차 부의장은 잘 기억나지 않는다면서도 폭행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친한 직원이라 나무라고 한 것이며 당사자에게 접촉이 있었다면 미안하단 말도 두 차례 이상 했다고 했습니다. 군의회는 사실관계를 조사한 뒤 결과에 따라 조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